36번입니다. 자, 여기 보면 tell이 5형식으로 쓰인 거라 목적어, 목적격보로 to 동사를 썼죠. To draw. 그 다음에 to be thankful for는요. 변형을 할 수 있는데 something 다음에 for를 가져와서 for which to be thankful 이렇게 써도 됩니다. 의문사 to 동사가 의문사 주어 should나 can이나 will 동사로 바꿀 수 있듯이 원래 문장은 for which they, they는 얘네죠. Her first graders, they should be thankful. 얘가 이렇게 to be thankful 된 겁니다. 세 가지 같아요. To be thankful for, for which to be thankful, for which they should be thankful. 다 같은 거죠. 땡벌이라고 하는 거네요. 땡벌, thankful, 땡벌, thankful. 네. 자, 여기는 접속사 that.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로 완전하기 때문에 절대 what이나 which 쓰면 안 되죠. 그러나 여기는 왜 노란색으로 했대? 이 그러나 파란색입니다. 자, 연결사 있었고요. 이 보통 thing one body로 끝나면요. 형용사가 뒤에 와서 꾸밉니다. 그러니까 different something은 다 틀린 거죠. 그 다음에 주격 관대가 있고 spent time, 그 다음 spent랑 stayed가 병렬이고요. 여기 있는 during은 전치사로 뭐뭐 동안이라는 뜻이니까 뒤에 숫자가 아니고 명칭이죠. Break time, break time. 그래서 for도 while도 다 안 됩니다. 그 다음 주어가 what절이에요. What the boy drew. 이때 what은 the thing that이잖아요. 그래 단수로 받습니다. 동사. But whose hand? 누구의 손이니? 얘는 the other students 이렇게 복수로 끝나면 소유격 쓸 때 apostrophe 그냥 뒤에 찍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나머지 다른 학생들. 다시 연결사 whose hand it was. 의주동 있죠. 이 whose hand가 의문사로 보이고 얘가 주어 동사입니다. 그다음에 이 bring이 사형식이기 때문에 누구에게 무엇을 할 때 이 that brings는 bringing으로 바꿀 수 있겠죠. It must be the hand of God that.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they라고 하지만 farmers를 말하는 거죠. 복수. 이렇게 그 누구의 손 할 때 손을 생략한 거죠. A farmers. 그러니까 apostrophe s까지만 쓰고요. raise는 타동사고 뒤에 목적어가 있어서 가능한 거고 절대로 자동사 rise로 쓰면 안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A police officer's hand입니다. 그거 뺀 거죠. 그냥 s까지만 쓴 거고요. 다시 여기는 police officers 복수 그들. 자, so that절이 하나 있고 애초에 시점이 아, 시점이 과거기 때문에 여기는 had pp를 씁니다. 절대로 has 쓰면 안 돼요.
다시 여기 의주동 있고요. 사형식으로 더글라스에게 무엇을, whose hand it was, 의주동. It's yours. Your hands입니다. 아, your hand라고 해야 되나? 예, 내용 보면서 다시 볼게요. 볼까? 이게 스토리이기 때문에 내용 굉장히 쉽습니다. 미세스 클레인이요, 말했어요. 1학년 애들한테 그려보라고 그림을, 뭔가 감사할 것에 대한. 그녀는 생각했죠. 대부분의 학생들이요. 클래스니까 학생들은 그릴 거야. 칠면조나 추수감사절 테이블을 그릴 거야 라고 생각했대. 근데 더글라스는 그렸어. 뭔가 다른 걸. 더글라스는 소년이었거든. 보통 시간을 혼자 보내는. 그리고 그 선생님 이름은 클레인이죠. 지칭 추론이 충분히 가능하겠네. 선생님 주변에 있어요. 그의 더글라스의 반 친구들이 밖에 함께 나갈 때도 휴식 시간에 선생님이랑 좀 붙어 있나 봐. 그 소년이 그렸던 것은요, 손이었어요. 그 소년은 더글라스입니다. 근데 누구의 손일까요? 그의 이미지는 즉각적으로 끌었습니다. 나머지 학생들의 관심을 끌었어요. 그래서 모두는 rush to talk, 성급하게 막 말하는 거죠. 누구의 손인 건지. 그 손이. 그 손은 손일 거야. 신의 손이야. 우리에게 음식을 주는 라고 한 명이 말했대. 농부의 손이야 라고 두 번째 학생이 말했어요. 왜냐하면 농부들은 터키를 키우잖아. It looks more like a police officer's. 이거 경찰관의 손 같은데 라고 또 다른 애가 더했어요. 추가했어요. 경찰관은 우리 지켜주잖아. 반 아이들이 너무나 반응을 해줘서 미세스 클레인이 거의 까먹을 뻔했어. 더글라스에 관해서는. 그 그림에 대해서만 얘기하니까. 그녀가 다른 애들을 뭔가 하게 시켜놓고 다른 프로젝트에, 이거 시키다 의미죠. 뭔가 하게 시켜놓고 사역동사로 쓰면 이 at을 빼고 그냥 동사 원형 work라고 해도 틀리지 않겠네요. 다른 프로젝트에 작업을 하게 시켜놓고 at 빼도 틀리지 않습니다. 이게 사역동사기 때문에. 이게 왜 파란색이야? 사역동사로 쓰면 목적어 여기 원형 써도 되니까 지금 at work는 전명구인 거고 그냥 동사 원형 work 써도 괜찮네요. Another 다음에 단수고요. 또 다른 프로젝트 하게 한 다음에 클레인이 물어봤어요. 더글라스한테. 그 누구 손이니? 그가 부드럽게 대답했습니다. 쌤 거요. Thank you, Mrs. Klein. 아주 이거 아주 이거 아주 엄청난 사람이네요. 더글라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클레인은 쓰러지는 거죠. 근데 미세스니까 결혼하셨네. 그러니까 뭔가 애정 전선 이런 건 아닌가 봐요. 그렇죠? 내용을 딱히 뭐 이렇게 정리할 건 없지만 빠르게 한번 보면 감사할 거 그려보렴. 쌤이 지시했어. 뭐 이런 거 그리겠지. 근데 더글라스가 이상한 거 그려. 저 도라이네. 아, 도라이는 제가 넣은 겁니다. 미안합니다. 아, 이상한 걸 그려요.
더글라스는 혼자 시간을 보내고 선생님 주변에 있거든. 다른 애들이 나가 놀 때도 휴식 시간에 손을 그렸어. 누구 손이지? 애들이 막 난리 났어요. 저 누구 손인지 말하려고 난리 났어. 신의 손이야. 농부 손이야. 경찰관이거든. 애들이 막 너무 막 반응하니까 쌤은 더글라스 까먹을 뻔했는데 다른 거 하게 시켜놓고 더글라스한테 물어봤어. 그거 누구 손이야? 쌤 손이요. 하, 이 반전. 나중에 크게 되겠어. 뭐 이런 스토리는 당연히 분위기, 심경. 미세스 클레인의 심경은 감동이죠. 감동. 뭐 기쁨도 되겠다. 감동. 감동이 더 좋죠. Touched. 그리고 애초에 순서기 때문에 순서 내긴 좀 그렇고 삽입, 삽입. 뭐 삽입도 낼 수는 있겠네요. 근데 이제 내용 일치나 지칭 추론, 어법은 가능합니다. 그 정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스토리니까 굉장히 쉽죠? 네, 수고했습니다.